반갑다. 김마산이다. 오늘은 대마법사 시체 폭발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왔다. 먼저 이전 영상에서 설명하지 않고 넘어간 최대 장점에 대해서 설명하고 넘어가겠다. 이 빌드는 강강약약이다. 몬스터 시체에 체력 비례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몬스터가 강해지면 나도 강해지고 몬스터가 약해지면 나도 강해진다. 잠시 짧은 영상 두 개를 보여주겠다. 하나는 15티어 지도고 하나는 1티어 지도다. 보는 거와 같이 잡몹만 죽일 수 있다면 1tier든 15tier든 크게 다르게 없다. 어제 본 영상이랑 다르게 엄청 시원시원하진 않다고? 안심해라. currency가 얼마 없는 뉴비들을 위해 최대한 싸게 3링크 이하 gem들로만 구성해서 빌드를 짜와서 그런 거다. 그럼 이제 빌드 가이드로 넘어가겠다. 왜 시체 폭발인가? 첫 번째는 시체 폭발 gem의 메커니즘 때문이다. 왼쪽이 6레벨, 오른쪽이 18레벨 시체 폭발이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시신 최대 생명력 비례 데미지는 레벨에 따라 증가하지 않는다. 그렇기에 gem 레벨을 낮게 유지해도 되는 장점이 있다. 저 레벨의 시체 폭발은 매우 낮은 마나 소모를 가진다. 이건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마나를 소모하는 대마법사 gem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좋은 요소다. 두 번째는 블러드 메이지의 전직 패시브 살점 가르기 때문이다. 블러드 메이지의 전직 패시브 노드 중 살점 가르기라는 게 있다. 이 패시브 스킬은 주문의 기본 치명타 확률을 15%로 만들어주는데 시체 폭발의 기본 치명타 확률은 8%다. 이 패시브 덕에 시체 폭발의 기본 치명타가 100% 정도 증폭되는 것이다. 거기다 매복 스킬gem을 같이 활용하여 어렵지 않게 생명력 최대 적에게 100% 확률로 치명타를 넣을 수 있다. 세 번째는 높은 베이스 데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높은 단타 베이스 데미지는 치명타 시 시전을 발동시키기 아주 좋다. 다음으로는 빌드 메커니즘이다. 우리는 1차적으로 해골에게 시체 폭발을 사용할 것이다. 어떻게? 희생이라는 gem이 있다. 이 gem을 이용하면 부활하는 언데드 소환수를 터뜨릴 수 있게 된다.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해골을 터뜨리고 해골을 통해 생성된 몬스터의 시체를 터뜨려서 딜을 넣을 것이다.
여기에 주문을 반복하는 주문 메아리 보조를 넣게 되면 첫 번째 시체 폭발로 몬스터가 죽게 되고 그 몬스터의 시체로 시체 폭발이 다시 시전된다. 두 번째 시체 폭발로 시전된 시체 폭발은 몬스터 체력의 20%를 베이스 데미지로 가지기 때문에 매우 강력하다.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해골을 터뜨리고 해골을 통해 생성된 몬스터의 시체를 터뜨려서 딜을 넣을 것이다. 시체 폭발 플러스 대마법사를 통한 높은 베이스 데미지에 매복 플러스 살점 가르기를 얹어준다면 치명타 시 시전의 게이지가 매우 빠르게 차오른다. 마지막이다. 치명타 시 시전은 적에게 치명타 적중 시 넣은 데미지가 높을수록 많은 양의 게이지가 차고 게이지가 모두 차게 되면 추가적으로 장착한 gem의 스킬이 발동되는 스킬이다. 우리는 여기에다 시체 폭발을 하나 더 장착할 거다. 그렇게 되면 높은 치명타율과 베이스 데미지를 가진 시체 폭발 덕에 엄청난 게이지가 수급되고 추가적인 시체 폭발이 발동하게 된다. 치명타 시시전으로 발생하는 스킬은 명중한 지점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엄청난 범위를 폭발로 뒤덮을 수 있다. 물론 맵 전체를 뒤덮는 폭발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추가적인 아이템이 필요하지만 동일한 메커니즘으로 추가적인 폭발이 생성된다고 생각하시면 된다. 다음으로는 패시브 노드다. 어제 더보기 링크로 소개해주긴 했다. 생각 없이 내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노드를 보여줬기 때문에 값싼 저자본 초기 세팅과는 거리가 멀다. 막 매핑에 들어선 65레벨 기준의 패시브 노드로 다시 구성해왔다. 시체 폭발은 기본적으로 불편한 스킬이다. 주변에 시체가 없으면 사용할 수 없고 희생gem을 쓰더라도 언데드 부활 소환수가 없다면 사용할 수 없다. 소환수가 부활을 한다고 하지만 희생의 demerit로 인해 부활에 매우 오래 걸리고 시체 폭발로 다른 소환수를 터뜨리게 되면 부활 대기 시간이 초기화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나는 한 번에 많은 적을 죽이고 그 시체를 이용해 매핑해가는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 최대한 효과 범위를 늘리는 패시브 노드를 구성했다. 그리고 보스를 잡을 때는 무기 전문화 포인트를 사용한다. 무기 전문화 포인트는 한 번 무기 세트, 두 번 무기 세트 다른 패시브 노드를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우리는 이걸 활용해서 효과 범위 노드들을 전부 소환수 체력 노드들로 바꿔줄 것이다. 보스를 잡을 땐 몬스터 시체가 없으므로 오로지 해골 시체 폭발 딜로 잡아야 한다. 그래서 해골 체력을 늘려 시체 폭발 베이스 데미지를 늘려줄 거다. 무기 전문화 포인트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러하다.
패시브 노드의 오른쪽 상단을 확인해보자. 이런 녀석이 있다. 왼쪽에 화살표를 눌러준 다음 요렇게 효과 범위 노드를 맨 끝부터 다시 눌러주면 무기 세트 1의 효과 범위 노드가 할당된다. 그 다음 무기 세트 두 번을 선택해주고 이렇게 할당해주면 된다. 이렇게 하면 무기 세트 두 번을 꼈을 때 해당하는 노드가 적용되게 된다. 매핑을 할 때는 한번 무기 세트에 장비를 끼고 진행하다 보스 조우 전에는 무기 swap을 하고 끼고 있던 장비를 두 번 세트에 옮겨주기만 하면 된다. 마지막으로 아이템이다. 막 매핑에 진입한 사람을 위한 장비 세팅과 챙기면 좋은 옵션에 대한 소개를 하겠다. 투구는 아찌리의 멸시 고유 아이템을 사용할 것이다. 가격은 1에서 2액짜리다. 갑옷은 감싸 안는 여명 고유 아이템을 사용할 것이다. 가격은 2에서 3액짜리다. 목걸이는 아지스의 등불 고유 아이템을 사용할 것이다. 가격은 1에서 2액짜리다. 무기는 덜컹대는 셉터 레어 아이템을 사용할 것이다. 대충 상점에서 주워오면 된다. 보조 무기는 실오라기 같은 빛 고유 아이템을 사용할 것이다. 가격은 1액짜리다. 이 보조 무기가 딜뻥의 핵심이다. 꼭 장만하도록 하자. 반지는 굴착자. 난 고유템을 사용했다. 번개 저항이 높아서 꼈다. 레어 아이템이 더욱 좋으니 굳이 맞출 필요 없다. 반지는 물집을 잡는 결속. 이것도 동일하다. 화염 저항이 높아서 꼈다. 레어 아이템이 더 좋으니 굳이 맞출 필요는 없다. 둘 다 1액짤 정도의 가격이다. 허리띠는 심야의 끈, 실험하려고 사둔 아이템인데 모든 저항이 달려있어서 꼈다. 이것도 레어 아이템이 더 좋다. 가격은 1액짜리다. 장화는 레어 아이템을 사용할 것이다. 저항과 이속을 최우선적으로 보면 된다. 장갑은 레어 아이템을 사용할 것이다. 저항과 생명력을 최우선적으로 보면 된다. Jewel은 효과 범위와 소환수의 최대 생명력이 같이 있는 걸 사용한다. 개당 1에서 5 액짤 옵션 좋은 건 10액짤까지도 갈 거다. 돈 없으면 옵션 낮아도 일단 쓰자. 최대한 싸게 가져가려고 노력했다.
반지, 허리띠는 굳이 저거 안 껴도 된다. 저항만 맞춰라. 이 정도 세팅으로도 15tier까지는 무난하게 돌 수 있다. 물론 빠르게 돌지는 못한다. 그래도 딜이 부족하다고 느끼진 않을 것이다. 아이템은 갑옷, 무기, 보조무기, 목걸이를 제외하곤 무조건 저항이 최우선이다. 목숨 걸고 75를 맞출 필요 없지만 적어도 60은 맞춘다고 생각하면 좋다. 일단 값싸게 아이템을 구성하고 그걸로 매핑을 하고 이후에 좋은 아이템을 장만하면 된다. 마지막으로 gem 세팅이다. 이것도 패시브 노드와 마찬가지로 내가 현재 쓰고 있는 구성이었어서 다시 들고 왔다. 혹시라도 민첩 스탯이 부족하다면 뼈 창살에 보조gem을 빼면 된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다. 다음에는 빌드업 가이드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오겠다. 여담이지만 앞부분에 1티어 15티어 지도 매핑 비교 영상 한 화면에 두 영상을 담고 싶었는데 할 줄 몰라서 못했다. 앞으로 더 좋은 퀄리티 영상을 제공할 수 있게 노력하겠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